안녕하세요. 수다학강 시즌투를 찍는 중학교 일 학년 김시안이라고 합니다. 저는 오늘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문자의 사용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옛날에는 문자를 표현하지 못해 식을 전부 글로 나타냈지만 현재는 문자를 사용하여 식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그리스 명작 선집에는 시 한 구절이 나와 있는데 당나귀와 노새 이야기를 다룹니다. 당나귀와 노새는 각각 짐을 지고 걸어가고 있는데 당나귀가 힘들자고 한탄하자 노새는 말합니다. 네가 진 짐의 한 자루만 내 등에 옮겨놓으면 내 짐은 너의 두 배가 되는걸. 내 짐 한 자루를 네 등에다 옮기면 나와 너는 같은 수가 되는 거다. 라고 말합니다. 여기서 우리는 당나귀와 노새의 짐을 각각 문자로 표현하여 노새가 말한 말을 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당나귀의 짐의 개수를 엑스개라고 하면 우리는 노새의 짐의 개수를 이 조건을 사용하여 나타낼 수 있습니다. 노새의 짐 중 한 개를 당나귀의 짐에 넣었으니 당나귀의 짐의 개수는 한 개 늘어나고 노새의 짐의 개수는 한 개 줄어드는데 한 개 줄, 한 개 줄어드는 노새의 짐의 개수와 한 개 늘어난 노, 당나귀의 짐의 개수가 서로 같기 때문에 노새의 짐의 개수는 x 더하기 두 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최종적으로 x의 개수를 구하기 위하여 이 조건을 사용하면 당나귀가 진 짐의 한 자루만 노새의 등에 옮겨놓으면 노새의 짐의 개수는 당나귀의 짐의 두 배가 됩니다. 당나귀가 짐, 짐 중 하나를 노새한테 옮겨주면 노새의 짐의 개수는 x 더하기 세 개가 되고 당나귀가 진 짐의 개수는 엑스 마이너스 한 개가 됩니다. 이때 노새가 진 짐의 개수는 당나귀가 진 짐의 개수의 두 배가 되기 때문에 이런 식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. 이 식을 풀어주게 되면 이엑스 마이너스 이는 x 더하기 되고 최종적으로 당나귀가 진 짐의 개수는 다섯 개가 되고 노새가 진 짐의 개수는 일곱 개가 됩니다. 이처럼 문자를 사용하면 명확하면서도 간결한 표현을 문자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수다학강 문자의 사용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